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CU 편의점에서 이런 디저트랑 간식 종류들을 좀 사와봤어요. 물론 요 중에서 CU에서 파는 게 아닌 다른 이제 뭐 마트나 이런 데서 파는 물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다 CU에서 구매를 해왔기 때문에 통합쳐서 리뷰로 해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떤 맛인지 한번 저랑 같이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이 푸딩 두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얘는 커스터드 푸딩이고요. 얘는 초코 푸딩이에요. 일단 맛이 조금 덜 강할 것 같은 커스터드 푸딩 먼저 먹어볼게요. 따로 숟가락이 들어있지는 않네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짜잔! 숟가락을 가지고 왔습니다. 푸딩 푸딩 한 개 보이시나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맛이 딱 그 아는 맛, 커스터드 크림 맛에 약간 시럽이 이미 카라멜 시럽이 약간 타져 있는 느낌의 맛이에요. 나쁘지 않네요. 이거는 한 번쯤 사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두 번째로는 초코 푸딩 한번 얘도 같이 먹어볼게요. 자, 얘는 이렇게 안에가 생겼어요. 제가 초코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는 조금 기대가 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얘가 얘보다 조금 더 물 같은 느낌이 있어요. 맛은 되게 진한 초코 맛인데 쌉싸름한 맛이 좀 강해요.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는 나머지는 제가 깔끔히 먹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 리뷰해볼 제품은요. 얘네 두 개는 다 CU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같은 빵 종류라서 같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쫀득 롤케이크 복숭아 요거트 맛이에요. 이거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뜯자고 찾고 있었는데 여기에 점선이 있었네요, 애초에. 짠! 아이고, 아이고. 짠! 오! 진짜 복숭아 요거트 냄새나요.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안에 보면은 잼이 들어있네요. 겉에는 크림이고 요거는 빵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달달한 복숭아 맛 나요. 이 잼이 좀 단 것 같아요. 이 안에 크림보다 이 겉에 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요거 얼그레이 퐁당 케이크. 근데 사실 제가 얼그레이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처음 봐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요. 과연 맛이 있을지 어떨지. 의외로 맛있는데요? 막 엄청 과하게 단맛도 아니고 깔끔하게 단맛이라고 아세요? 제가 얼그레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얼그레이 향이 엄청 강하지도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맛인 것 같아요. 이거는 한 번쯤 먹어볼 만한데요? 자, 계속 단 것만 먹었더니 속이 좀 니글거려서 이번에는 좀 짠 아이들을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얘네는 제 생각에는 그냥 다른 편의점이나 마트에서도 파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마트에서도 한번 봤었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안에 생겼고요. 리뷰하고 쉽게 여기다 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용물은 일반 저희가 항상 먹던 선칩이랑 모양은 똑같이 이렇게 생겼고요. 나초 있죠? 나초 찍어 먹는 소스들 그 냄새가 나요. 좀 기대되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전혀 할라피뇨와 체다치즈 맛은 냄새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안 나는데요? 그러니까 맛은 괜찮아요. 항상 먹던 선칩 맛이긴 한데 이 향에 비해서는 맛이 너무 안 느껴지니까 조금 실망스럽달까? 그냥 약간 좀 매콤한, 살짝 혀끝에 살짝 매콤한 맛을 있는 선칩이 먹고 싶다라고 할 때 구매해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고메 포테이토 트러플 머스타드 맛이라고 해서 사와봤어요. 이번에 들어온 신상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해왔어요.
근데 사실 제가 트러플이 무슨 맛인지 몰라요. 한창 트러플 오일이 막 유행 탔을 때도 안 사 먹었던 사람이라서 저는 사실 약간 향 강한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잘 먹지 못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또 의외로 맛있을 수도? 한번 열어볼게요. 짠! 양이 이게 무슨 <laughs> 일이. 어쨌든 열자마자 무슨 향이 확 났어요. 한번 얘도 먹어볼게요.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쩔어있는 애로. 이게 트러플의 맛인가요? 나쁘지 않아요. 그냥 감자칩 맛? 감자칩인데 조금 아무래도 여기 보시면 머스타드가 들어갔다고 하잖아요. 정말 그냥 이 머스타드의 약간 그 시큼새큼한 맛 아세요? 그 맛이 가미된 짭조름한 감자칩 맛? 감자칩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사드시는 거 추천할게요. 과자의 세 번째로는 잔망루피 치즈 뿌린 스낵, 떡볶이 스낵이네요. 요즘 이 루피가 <laughs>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묘하게 돌아있는 눈이라고. <laughs> 아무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번 안에 있는 띠부띠부실 먼저 열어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어요. 좀 더 달달한데 좀 더 맛이 부드러워요. 되게 맛있는데요? 한 번씩은 다 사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 되게 맛있어요. 달달하니 맛있네요. 짠! 짭짤한 걸 먹었으니 다시 달달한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커스터드 찰떡꼬치고요. 일단 처음 먹어보는 커스터드 찰떡꼬치 먼저 먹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안에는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놈이 맛있어 보이네요. 요걸로. 근데 생각보다 커스터드 맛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게 맛이 강하지가 않고요. 찹쌀? 약간 밀가루? 약간 그 향이 되게 강하게 나요. 밀가루 같은 그런 향과 맛이 조금 강하게 느껴져서 저는 이거는 조금 불호네요. 자, 이거는 실망시키지 않는 맛이죠. 초코 찰떡꼬치. 이것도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당 떨어지실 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달아요.
하나 더 먹고 싶긴 한데 다른 애들도 아직 먹어야 될 게 좀 있어서 배 차면 또 온전히 더 맛있게 못 먹잖아요. 얘는 근데 진짜로 되게 차갑게 해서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두 가지 리뷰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떡을 먹었으니까 또 떡을 먹어봐야겠죠? 이것도 뭐 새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사와봤어요. 일단 얘부터 먼저 먹어볼까요? 얘는 우유 찰떡이에요. 카스테라 겉에는 카스테라 국물이 묻어있고 안에는 우유 <laughs> 안에는 우유 앙금이 들어있고요. 한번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제가 단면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그래서 칼을 준비해왔고요. 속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진짜 달달한 앙금 떡 맛? 이거는 달달하니 어르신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맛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 딸기 우유 찰떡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안에 우유 크림이 들어있고 딸기잼도 들어있다고 하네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한번 잘라서 단면을 봐보도록 할게요. 또 이렇게 안에 딸기잼이 들어있고 우유 크림은 안 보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얘도 한번 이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은 맛이라서 맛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리얼 생초콜릿 찰떡이에요. 이건 아까 그거랑 맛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상당히 고난이도로 예상이 되는 아이라 이렇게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되게 다네요. 생각보다 엄청 달진 않은데 이것도 좀 달아요. 전 얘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랑 우유 찰떡은 그냥 저냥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별로예요. <laughs> 이번에도 초코네요. 초코를 빨리 리뷰를 하고 끝내야겠어요. <laughs> 얘는 딥초코 마들렌이고요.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완전 마들렌이네요. 뭔가 바삭바삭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뭐지? 식감도 되게 좋고 약간 파스락거리는 느낌인데 이거는 진짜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거 추천할게요. 진짜 맛있어요. 짠! 이번에는 신기한 물젤리! 유튜브에서 되게 많이 봤던 거예요. 물젤리라고 해서. 얘는 강하게 흔들어서 원하는 식감으로 만들어서 먹으라고 하는데 흔들수록 되게 묽어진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걸 흔들지 않았을 때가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거든요. 흔들지 않았을 때는 어떤 질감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조금 덩어리 진 애들이 있기도 해요. 그냥 소다 맛이네요. 그냥 약간 걸쭉한 물 같아요. 그래서 물젤리일까요? 아무튼 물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도 뽀로로예요. 약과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먼저 보세요. 오, 이 아이가 나왔네요. 얘 이름이 뭐였죠? 아무튼 곰. 네. 제가 약과를 되게 좋아하는데 큰 거는 다 먹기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고 쫀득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이렇게 목 맥힐 때 물젤리 한 잔. 띠부실이 들어있는 약과도 먹어봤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소세지 젤리예요. 사실 이거는 이마트 24에서 구매를 했어요. 여러 편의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함께 포함을 시켰고요. 내용물은 5개가 들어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되게 미니미니 소세지 같아요. 심지어 진짜 소세지처럼 이렇게 뜯는 게 있어요. <laughs> 뿅! 어머! 어머! 진짜 소세지 같지 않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응? <laughs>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젤리는 아닌 것 같... 잘리는 게 되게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한천가루를 엄청 많이 넣어서 만든 젤리 느낌? 호기심 해결은 됐다. 이 정도로. 전체적으로 다 저도 처음 먹어보는 것들이다 보니까 신기한 것도 있었고 또 의외로 맛있었던 제품들도 많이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맛있어 보였나요? 맛있어 보이셨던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많은 성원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안녕.